에어팟 맥스 거의 이, 삼 년 넘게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쓰고 나서 제가 에어팟 프로랑 프로 이 세대랑 비교했을 때 뭐가 더 좋았냐 비교하자면은 솔직히 실용성, 맨날 들고 다니는 경우는 에어팟 프로 투 이 세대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에어팟 맥스 아무래도 부피가 크니까. 근데 막상 또 착용해보면은 얘가 더 나을 때가 있기도 해요. 왜냐면 가, 가벼우니까. 근데 얘는 뭔가 본격적으로 영화를 보거나 듣거나 아니면 음악을 들거나 할 때 얘는 귀를 다 전체를 덮어주니까 그런 몰입성에 있어서는 에어팟 맥스가 더 좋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어, 노캔의 정도를 생각하면은 에어팟 프로 이 세대도 좋긴 한데 에어팟 맥스는 귀를 막는 느낌이 아니고 귀를 덮어줘가지고 이 노캔을 전체적으로 하니까 그 점에서는 좀 더 에어팟 맥스가 좀 더 높은 점수를 잡을 수 있고, 그렇지만 에어팟 프로 이 세대도 못지않게 좋다. 하지만 좀 더 오랫동안 노래를 듣고 싶거나 영화를 한 번에 볼 거면은 에어팟 맥스가 더 좋을 수도 있다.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.